It up, we gon' burn it down.
메켓단 여러분, 메하! 저세상 피규어 채널의 메켓입니다. 자, 오늘 간단 리뷰해볼 피규어, 얼마 전에 스트롱거에서 발매한 키즈나 아이 AI party Birthday 생일 버전 피규어가 되겠습니다. 자, 우선 제품 정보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품명 키즈나 아이 AI party Birthday with U, 제조사는 스트롱거가 되겠습니다. 크기는 일 대 칠 스케일의 소체 높이 이십사 센티미터, 발매일은 금년도 칠월달에 발매가 되었으며 발매가의 경우 만 사천팔백 엔, 현재가의 경우 국내샵에서 이십이만 삼천 원에 판매가 되고 있고, 아미아미의 경우 만 사천팔백 엔, 일본 아마존의 경우 재고를 확인할 수가 없었습니다. 자, 우선 박스 디자인을 보시면 전면부가 이렇게 원형으로 뚫려 있어가지고 내부의 피규어의 상황을 확인해 볼 수가 있으면서 바로 밑에 피규어의 예시샷과 함께 AI party Birthday with U 라는 키즈나 아이의 제품명이 들어가 있습니다. 박스의 옆면부에는 이렇게 재생 버튼과 함께 피규어의 예시샷이 코팅으로 들어가 있으면서 바로 뒷면부에는 좀 더 다양한 각도에서 촬영을 한 키즈나 아이 피규어의 예시샷이 들어가 있습니다. 믿고 구매하는 스트롱거에서 발매한 키즈나 아이 피규어, 지금부터 바로 unboxing 해가지고 내부 구성품과 피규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발매한 키즈나 아이 AI party Birthday with U 피규어를 완전히 전시를 한 모습입니다. 일단 전체적인 모습을 보시면 어, 파티 복장을 입고 있는 키즈나 아이가 이렇게 자신의 생일 케이크를 양손으로 들고 있는 모습으로 보이는데요. 리뷰 시작 전에 먼저 말씀드려야 될 사항이, 원래 이 케이크 위쪽에 생일 촛불이 이렇게 올라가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꼽다가 좀 부러질 위험이 있어 보여가지고 제가 일부러 그 부분은 그냥 제외를 시킨 점 양해의 말씀 구하겠고요. 일단 피규어 소체를 보시면은 어, 역대급으로 굉장히 발랄하게 나온 키즈나 아이의 피규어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 얼굴의 표정부터가 굉장히 활짝 밝게 웃고 있는 키즈나 아이의 얼굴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눈빛서부터가 굉장히 초롱초롱 반짝반짝 별을 박아 놓은 듯한 눈의 데칼, 그 다음에 입 안쪽에 이렇게 치아와 혓바닥의 표현까지 생일을 맞이한 키즈나 아이의 굉장히 기쁜 표정을 잘 묘사를 한 것 같습니다. 헤어 조형 부분을 살펴보시면은 이렇게 머리카락 한 올 한 올이 휘날리는 조형사들을 아주 갈아 넣은 듯한 굉장한 디테일을 보여주고 있고요. 도색 부분을 살펴보시면 이런 식으로 키즈나 아이 특유의 브릿짓이라고 말을 해야 되나요? 이런 색감의 표현, 약간 도색이 그렇게 깔끔한 느낌은 들지 않지만 이런 식으로 굉장히 이쁘게 잘 표현을 해줬으면서 앞머리 부분 역시 옆머리에 이런 식으로 액세서리가 표현이 되어 있고 색감이 표현이 되어 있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손에 들려져 있는 이 키즈나 아이의 생일 케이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양쪽 손바닥 안에 핀을 박을 수 있는 소켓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고정이 되어 있는 부분이 되겠고요. 코스튬 역시 역대급 키즈나 아이 피규어 중에 가장 화려한 드레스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옆에 레이스가 휘날리는 듯한 물결 표현의 이런 구겨짐까지 아주 잘 표현을 했고요. 허리춤과 그리고 허벅지에 금장식으로 액세서리 표현을 해놓은 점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어, 치마의 내부엔 이렇게 속바지를 입고 있으면서 이렇게 내부에 키즈나 아이스러운 굉장히 알록달록한 색감의 도색으로 마무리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베이스 부분을 보시면 전반적으로 이렇게 하트 모양의 베이스에 AI party Birthday with U 키즈나 아이라는 캐릭터의 명칭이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는 점을 확인해 볼 수가